안녕하세요. 오늘 또 변함없이 공부하러 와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보카엔딩의 이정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문장의 주인공인 주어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주어에 알맞는 동사를 고르는 초, 중, 고 공무원 영어 시험 모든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수일치 부분에 대해서 다뤄볼 거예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온 정신을 집중해서, 그리고 수업이 되게 오늘 빠르게 진행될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멈추고, 멈추라 할 때 멈추고 문제를 풀고 그리고 답 체크하고 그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자, 용어 정리 들어갑니다. 주어의 정의는 바로 주어의 정의는 뭐예요? 문장을 우리가 하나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세요. 문장. 문장 쓰이는 문장 알죠? 문장을 하나의 이야기로 생각하면 거기에 바로 뭐다? 주어는 주인공이다. 이야기의 주인공. 영화는 보통 어떻게 되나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담고 있죠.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주인공의 이야기를 하는 게 문장이죠. 바로 그때의 주인공은 주어다라는 거. 영어 공부하는 것은 쉽다. 자, 문장이에요. 뭐가 쉽나요? 영어 공부하는 것이 쉽죠. 이해가 되세요? 이게 주어예요. 길죠? 이게 주어예요. 영어 공부하는 것은 쉽다. 뭐가 쉽다? 영어 공부하는 것은 쉽다. 이게 문장의 주인공이죠. 이해가 되시나요? 어려운 경우를 예로 들었어요. 자, 이때 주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명사죠. 순수한 명사. 그리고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도 주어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명사구, 방금처럼 이렇게 여러 개의 단어가 모여서 주어 역할하는 거, 명사 역할하는 것을 명사구라고 했죠. 그 다음에 문장이 명사 역할하는 명사절도 마찬가지로 주어가 될 수가 있죠. 네 가지 항상 기억하세요. 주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명사, 대명사, 명사구, 명사절. 자, 일 인칭이라고 하는 것은 뭐였죠? I하고 복수일 때는 we, 두 가지밖에 없다 했어요. 이 세상에 이 두 단어 빼고 나머지는 다 일 인칭이 아니에요. 자, 이 인칭이라고 하는 것은 한 단어밖에 없어요. you밖에 없죠. 이 단어 이외에는 다 일 인칭 아니면 삼 인칭이 되겠죠. 근데 I, we, you 이 세 단어를 제외한 나머지는 바로 몇 인칭이다? 삼 인칭이다라는 거. 그럼 이 세상에 어떤 단어가 제일 많나요? 몇 인칭이? 그렇죠. 삼 인칭이 제일 많죠. 이해가 되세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단수란, 단수란 일, 하나, 한 사람을 의미한다 했죠. 복수란 너 죽여버릴 거야, 이런 복수가 아니라 이 이상, 둘 이상을, 두 명 이상을 바로 뭐라고 합니까? 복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용어 정리한 개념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문제를 풀 때 반드시 풀어보세요 하면 일시정지를 하고 푸세요. 꼭 푼 다음에 답을 확인하도록 하세요. 자, 다음 중 삼 인칭을 고르시오 라는 문제요. 다음 중 삼 인칭을 고르시오. 단어를 봤을 때 삼 인칭을 고르세요. 자, 지금 어떻게 합니까? 일시정지를 하고 푸세요. 자, 다 풀었나요? 반드시 일시정지를 하고 풀고 나서 답을 확인하세요. 반드시 자기가 풀고 나서 확인을 해야지 실력이 늘어요. 이해도 되고요. 답은 전체 다입니다. 답은 뭐라고요? 삼 인칭. 여기 남아있는 모든 단어는 삼 인칭입니다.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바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나머지 부분은 의심의 여지 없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일 인칭은 I, we 두 단어밖에 없다 했고요. 이 인칭은 you밖에 없다 했어요. 이 세 단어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몇 단, 무슨 몇 인칭? 그렇죠. 삼 인칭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my pens, my 일 인칭 아니야. 나의니까. 잘 생각하세요. 나의 pens 이런 것을 바로 소간지 플러스라고 하죠. 소간지 플러스 명사. 이때 소간지는 명사에 달린 액세서리 같은 거예요. 명사의 의미를 좀 더 풍부하게, 더 자세한 정보를 주기 위한 단어들이에요. My pens 했을 때 연필들이죠. 근데 누구의? 나의 연필들. Our house 하면 뭐예요? 우리의 집, 우리 집이죠. 집의 주인을 나타내는 말들일 뿐이죠. 어쨌든 뭐예요? pens라고 하는 것은 나인가요? 나의 펜은 나인가요? 나하고 같아요? 아니죠. 우리의 집이 우리예요? 우리가 될 수는 없죠. 그냥 우리 집일 뿐이죠. 우리의 집, 우리가 가진 집. 이해가 되시나요? 뒤에 명사가 몇 인칭인지 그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뭐다? 전부 다 삼 인칭이다. 자, 단수, 복수 고르는 문제죠. 다음 중 단수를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풀어보세요. 일시정지하고요. 다 풀어보셨나요? 반드시 풀어보고 나서 답을 체크하라고 했어요. 자, 단수를 고르시오 라고 물어봤죠? 말을 했죠. 단수라고. 단수의 개념 뭐예요? 기본적으로 명사에 s가 붙으면 뭐가 된다? 복수. 그 말을 반대로 하면 뭐가 돼요? 명사에 s가 안 붙어 있다 라고 하는 것은 뭐다? 단수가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인칭대명사에서 he는 단수, 그의 단수, 그를 대신한 말이죠. they는 그들 이라고 해서 이미 복수형인 거 아시죠? 그래서 he, 답은 어떻게 돼요? 일단 he, 그 다음에 the man, 그 다음에 the man은 man의 복수형이죠. 불규칙 복수형. 이해가 되세요? 여기까지.
자, children은 어째요? child. child의 불규칙 복수형이죠. ren이 붙어서 복수형이 되는 거. 역시 복수형이에요. 그럼 일단 먼저 답부터 골라볼게요. Desk, milk, water, keyboard, mouse, pen, she, grandmother, our house, your speak, my car, bag, I. 이렇게 정답이 됩니다. 단수는요. 그럼 안 되는 거. They는 아까 말했다시피 인칭대명사의 복수형. The men은 the man의 복수형이 되는 거고요. 남자들. Children은 child의 복수형이 되는 거고요. My pens 하면 my를 보지 않고 뭘 봅니까? 뒤에 명사, pen에 뭐가 붙었어요? s가 붙었죠. 명사 s가 붙으면 뭐가 된다? 복수. 그래서 단수가 아니다. hand에다가 뭐가 붙었다? s가 붙었다. hands가 되죠. s가 붙었으니까 뭐가 된다? 명사의 복수형이 된다. 자, 점점 복잡해집니다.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게 돼요. 몇 인칭인지 단수인지 복수인지 한마디로 위에서 인칭 우리가 구별했고요. 단수인지 복수인지 구별했었죠. 그럼 여기에서 I를 봤을 때 우리가 몇 인칭이에요? 그렇죠. 일 인칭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아, 먼저 풀어봤죠. 일시정지하고, 자, 지금이라도 다시 일시정지하고 풀어보세요. 자, 다 풀었죠. 자, <laughs> 좋아요. 자, 일 인칭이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I는 일 인칭이에요. 그럼 단수인가 복수인가요? 나니까 단수죠. 그러면 일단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일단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you의 경우에는 우리가 인칭대명사 두 가지가 있었죠. 물론 얘는 몇 인칭이에요? 둘 다 이 인칭이죠. 이 단 또는 이 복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가 되세요? 자, 얘는 뭐예요? 삼 인칭 단수였죠. 자, they는 뭔가요? 삼 인칭이긴 하지만 뭐예요? 삼복이 됐죠. Children은 복수형이라고 말을 했죠. 그럼 I, we, you가 아니니까 삼 인칭이죠. 그러니까 삼복. The man은요? 삼 단. We는 일복. A cat 삼 단. The cat 삼 단. The bags 삼복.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런 식으로 미리 여기에 다 써져 있어야 돼요. 그럼 한꺼번에 답을 공개하도록 할게요. 아직까지 안 됐으면 지금이라도 일시정지 누르고 끝에까지 Z까지 답을 채워보도록 하세요. 그럼 답을 공개합니다. 자, 답을 보시면 어때요? 다 맞으셨나요? Many people 이렇게 이제 별표 쳐놨죠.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s가 안 붙었지만 어째요? people은 항상 복수 명사니까 삼, 삼 인칭 복수라고 쓴 거예요. 많은 물, much water. 물이 많기는 하지만 물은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항상 단수형이에요. 그래서 복수형이 없어요. 그래서 삼 인칭이고 단수가 되는 거고요. Their car, 그들의 자동차, 그들인데요. 복수형 아닌가요? 얘랑은 상관이 없다고 그랬어요. 소유격이 복수든 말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바로 명사의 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 명사의 수 꼭 기억하세요.
많이 헷갈릴 수도 있을 텐데 반복을 해서 한번 봐보도록 하세요. 꼭 my pens 이렇게 왜 이렇게 되는지, 나, 어, 나면 또 일 인칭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꼭 기억을 해보세요. 자, 이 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명사를 딱 봤을 때, 명사든 대명사든 딱 봤을 때 몇 인칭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단수인지 복수인지 알 수 있어야 돼요. 연습을 계속 해봐야 돼요. 옆에 친구들과 함께 딱 가르치면서 이렇게 답을 다 주는 상태에서 혼, 음, 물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You 하면 친구가 이제 이 단, 이 복, The man 하면 삼 단, my pen 삼 단, my pens 삼 복, brush 삼 단, their cats 삼 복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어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꼭 확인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다음 강의를 연속해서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